아니 밖에 친구 한 명 없어가지고 그냥 방구석에 처박혀가지고 할 줄 아는 거 유일하게 원정상 키패드에 원정상 병신이라고 치는 거. 지들 인생 유일한 자랑거리. 학교 나가면은 시험 빵점 맞고 맨날 집에 돌아가지고 엄마한테 맨날 혼나면서 병신 새끼 아주 학교에 친구 없어가지고 공감해줄 친구도 없고 방구석에 처박혀서 방학에 나갈 친구도 없는데 약속도 없고 약속도 안 잡히는데 맨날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엄마 등골이나 빨아먹지 개새끼야.
더 놀라운 건 형이 자기가 깐 거임.
너네 같은 새끼들 때문에 씨발 트위치의 채팅 문화가 존나 더러운 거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알겠어 병신 새끼야. 너네 같은 애들은 나중에 취업도 못해. 왠지 알아? 친구가 없거든. 친구가 없으면 왜 취업 못하는지 알아? 공감 능력이 존나 떨어지니까 회사에서 너를 안 뽑아주는 거야. 병신 새끼야. 뭔 말인지 알겠어? 내 말 알겠으면 제발 채팅 치지 말고 그냥 꺼져. 내 방송 보기 싫으면 채팅창 닫고 그냥 방송 끄고 쳐나가. 니들이 하는 거 그냥 발 닦고 잠이나 쳐자. 엄마 효도해드리고.
이거 유튜브 나온다. 리을 이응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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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왜 씨발 내 방송 와가지고 니들 화를 푸는 거야. 니들 학교에서 친구 없는 거 다 알고 있어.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야. 전국에 있는 씨발 뉴욕 타임스퀘어에다가 네 사진 띄워놔도 저 새끼 친구 없는 새끼네라고 모두가 말할 거야. 왠지 알아? 너는 태생부터 개찐따 새끼로 태어났으니까 씨발 새끼야.
와, 형 진심으로.